우리 아버지 진양철 회장님을 향해서 정면으로 선전포고한 거예요, 오 대표. 난 그 싸움에서 이긴 사람을 지금껏 한 번도 본 적이 없어요.
진양철 회장님이 이 사실을 모르시면 되는 거 아닙니까? 저는 평생 비밀로 간직할 생각인데. 우린 이제 완벽한 파트너네요. 비밀을 공유한 사이니까.
그럼 위험수당이 추가돼야 되겠네요? 후원금은 백억이 아니라 이백억으로 하죠.
정말 아버님을 많이 닮으셨네요.
아, 근데 이 당에서 저한테 공천을 줄까요? 청와대 복심이야 조직력이 있고 어, 청문회 스타는 대중적 인지도가 있는데 나는
시대 정신이 있지 않습니까? 최 검사님껜. 정치인한테 꼭 필요한.
시대 정신... 제가요?
어!
어?
어!
오호.
서울지검 특수 일 부는 제아건설 사주 일가의 배임횡령 사건 수사 과정에서 강만수 제아건설 사장이 현금 삼백육십억 원을 국외로 불법 유출한 사실과 이를 알고도 이를 은닉해준 김종복 관세청장에 대해 구속영장을 청구하였습니다. 이 사건은 명백한 권력형 비리 사건으로 저희 검찰은 어떠한 외압에도 굴하지 않고 끝까지 수사에 임할 것을 국민 여러분들께 약속드립니다. 이상입니다.
최창제 검사님, 현직 장관을 상대로 수사 과정에서 외압은 없었습니까?
라진자동차 한도 제철을 기업범죄 역시 담당하셨는데 재벌그룹인 순양을 사유로 주변에 청탁은 없었습니까?
기업범죄를 전담하시는 특별한 이유가 있는 겁니까?
수사 과정에 외압은 없었습니까? 한 말씀만 해주시죠.
시대 정신?
아이엠에프 이후 모두가 고통 분담을 말하고 있습니다. 고통을 가져온 사람들은 따로 있는데 왜 힘없는 서민들만 고통을 전담해야 합니까?
왜 힘없는 서민들만 고통을 전담해야 합니까? 그건 정의가 아니죠.
강만수 사장 일가가 소유하고 있던 제아건설 주식은 모두 회사로 귀속 조치됐어요. 우린 오 퍼센트 지분만으로 제아건설의 대주주가 됐네요. 새서울타운 개발 사업에도 참여할 자격이 생긴 거죠.
가만, 우리가 최창재를 이용해서 제아건설을 친 거야? 아니면 제아건설을 쳐서 최창재를 띄운 거야?
중요한 건 우린 이미 제아건설을 손에 넣었고 곧 서울시장도 갖게 될 거라는 거죠.